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리뷰할 차량은요, 볼보 EX30 크로스컨트리 모델이고요. 제가 정말 기대하던 모델이고 정말 기다렸던 모델입니다. 원래 EX30은 예전부터 제가 기다리고 있었던 모델이기는 하지만 크로스컨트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왜냐면 기존의 EX30이 이제 싱글 모터로만 나왔고 후륜 구동이기는 하지만 빠르고 재미있고 정말 스포츠카처럼 제가 스포츠 리뷰를 했었던 그런 차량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저는 트윈 모터를 훨씬 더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EX40, 지금은 이제 바뀌었죠. 예전에는 XC40 리차지라고 했고 C40 리차지라고 했던 그런 녀석들을 트윈 모터로만 나왔고 408마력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승차감, 그 파워, 역동성을 이미 제가 느껴봤던 그런 차량들이었기 때문에 볼보에서도 악동 같은 녀석들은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EX30이 싱글 모터로만 나오고 트윈 모터로는 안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조금 가슴이 아팠는데, 이번에 드디어 크로스컨트리가 트윈 모터로 나오면서 무려 450마력 가까이 되는 엄청난 파워에 제로백 3.7초, 그러니까 타이칸 GTS나 i4 M50과 제로백이 거의 비슷한 그런 녀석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 볼보 역사상 가장 빠르고 가장 파워풀하고 가장 볼보의 전기차 역사상 가장 빠른 그런 차량으로 만들어진 그런 녀석이 드디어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려올 수밖에 없었고요. 지금 이 녀석은 크로스컨트리 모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EX30보다 다른 점들이 많은데요. 일단 하나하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EX30 싱글 모터와는 좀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첫 번째 크로스컨트리 CC라고 하면은 보통 이제 험난한 지형이라든지 일반적인 차량이 갈 수 없는 SUV 차량, 요런 차량들도 다닐 수 있는 곳을 CC가 좀 편안하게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건데, 여기가 이제 일반적으로 돌이 많이 튀고 전면에 이제 많이 뭐가 이렇게 붙잖아요. 그걸 갖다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만들어 놓고 등고선이라고 하죠. 요 등고선을 이렇게 아이코닉화 시켜 놓고 여기에 GPS상에 좌표를 넣어 놨습니다. 이런 거 굉장히 재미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이제 skid plate가 있고 지상고가 무려 19mm, 기존에 있었던 EX30보다 1.9cm나 늘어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샤시에서 12mm 정도 늘어났고요. 그리고 기존의 EX30보다 두꺼운 편평비에 50 편평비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보다 조금 더 통통한 타이어를 씀으로써 총 전체 지상고가 19mm나 늘어났다고 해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섀시도 서스펜션도 세팅을 달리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폭신폭신하고 몰랑몰랑하게 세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19인치 휠을 이렇게 적용하고 있고요. 새로운 CC만의 휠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진짜 멋지죠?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녀석들은 도심 주행에 굉장히 잘 맞게끔 만들어졌다고 하면은 지금 CC 같은 거는 이렇게 cladding 같은 것도 무광으로 만들어 놓고요. 옆에 있는 이런 부분들도 기존에 있었던 녀석들보다 조금 더 rugged한 느낌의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일단 실내의 다른 부분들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밖에 그 외관부터 달라진 부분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은 똑같아요. 스퀘어 사이즈로 똑같이 통통한 편평비 들어가 있고 여기에 크로스컨트리라고 되어 있는 레터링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드디어 트윈 퍼포먼스, 트윈 모터라고 흰색 배지가 붙어 있습니다. EX30의 트윈 퍼포먼스는 어마무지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때문에 제로백 3.7초는 정말 예전에 제가 느꼈던 여러 가지 차량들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정말 재미있는 퍼포먼스 차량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너무 기대를 하고 있어서 다음 주말에 이제 독일 출장을 갔다 와서 한번 실제로 타보면서 스포츠 주행에 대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 문 열어보면요, 이렇게 너무 귀엽다. 이런 것들도 들어가 있는데 이게 뭐지? 뭐 하는 거지? 아, 여기에다가 뭘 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구나. 그리고 이 바닥도 보면은 이렇게 해서 위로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밑으로 해서 낮게도 할 수 있습니다. 차박이 가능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한번 울트라 차박킹을 위에다 올려놓고 그 차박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요런 데도 보면은 뒤에 이제 돌이 튈 수 있게끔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이런 부분들이 참 저는 마음에 듭니다. 여기 무광 cladding으로 들어가 있는 것도 되게 마음에 들고요. 문 열어보면은 이게 CC는 아예 다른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와, 이런 거. 색깔도 단일 트림이래요. 그러니까 다른 예전에 EX30 기본 모델들은 다른 여러 가지 트림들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한 단일 트림으로만 딱 이렇게 나와 있다고 합니다. 아, 저 진짜 이 차량은 서브카로 하나 사놓으면 되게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진짜 아쉬운 게 딱 하나 있다면 통풍 시트가 안 돼요. 통풍 시트가 안 되고 이제 정말 빠르긴 빠르지만 보면은 95%인데 285km밖에 못 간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좀 아쉽죠. 그러니까 전비가 제가 얘 갖다가 장거리 챌린지를 한번 했었는데 조금 멀리 가지 못해가지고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많은 분들에게 작고 멀리 가진 못하지만 진짜 도심 차량으로, 그리고 빠르게 돌아다닐 수 있고 지상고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편안하게 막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지만 또 불편한 부분들도 꽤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장점과 단점이 좀 공존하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무조건 좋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잘하는 부분이고 테슬라에도 적용되어 있는 부분이기는 하지만 요게 열려가지고 이렇게 연장이 안 돼. 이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크로스 컨트리만의 스티어링 휠도 적용되어 있고요. 소리는 안 나네요. 기존에 있었던 이제 인테리어는 완전히 똑같지만 누구 오토, T 누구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 네이버 웨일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미 들어가 있네요, 얘는. 오, 좋아요. 쿠팡 플레이 같은 것들 다 되고. 그래서 이번에 버티컬 형상으로 되어 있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지만 이런 미디어 같은 것들도 즐겁게 볼 수 있고, 웨일, 네이버, 윌라, 팟빵 뭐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 애플 카플레이나 애초에 뭐 플로 이런 것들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뭐 이것만한 게 없습니다. 근데 정말 차는 진짜 잘 만들어져 있고요. 제가 봤을 때 느꼈던 많은 부분들 중에서 진짜 일단 지상고가 높고 rugged한 느낌, 그리고 어떤 곳도 돌아다닐 수 있는 느낌으로 차량을 만들었다는 부분, 그리고 제가 또 요 색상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울프 그레이라든지 아니면 포르쉐 크레용 같은 이런 색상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 회색 색상에다가 요 무광 플라스틱 같은 요런 트림들 너무나 완성도가 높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공기구멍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정말 빠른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갖다가 제가 스포츠 주행을 하는 이번 주말, 다음 주말이군요. 다음 주말 스포츠 주행 영상으로 주행을 하면서 실질적인 이 차량에 대한 느낌이라든지 주행 질감이라든지 주행 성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EX30 크로스 컨트리의 내외관 가볍게 한번 훑어보는 걸로, 영상이나 사진을 워낙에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이미 많은 분들께서 제 미디어를 보시는 분들은 많이 보셨겠지만 제가 실제로 이렇게 보면서 만져보면서 실내외를 쳐다보는 건 처음이니까 오늘은 이 영상으로 만족해 주시고 다음번에 주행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